민선이가 엄마 불렀어요? 사진 찍어달라고요? 사진 찍어달라고요? 사진 찍어달라고 불렀어요? 예? 예? <laughs> 우는 거, 우는 거 한번 보여주고, 웃는 거 한번 보여주고, 우는 거 한번 보여주고, 우는 것도, 우는 거, 에이, 울어야지. 어? 사진 찍어달라고 불렀어요? 연기하는 거 보여주려고? 이 다음에 뭐 되려고? 영어 배우려고? 어? 아이고, 아이고. 어? 응. 민선이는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? 울다가 웃으면 똥구멍에 털나요. 어? <laughs> 영어 배우 할 거예요? 응? 민선이 탤런트 할 거예요? 뭐 할 거예요? 얘기해봐, 말해봐. 뭐 하고 싶은데요? <laughs> 응? 에이, 쑥스러워? 응? 뭐 하고 싶은지 얘기해보세요. 응? 응? 엄마한테 사진 찍어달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엄마가 동영상 찍어주고 있잖아요. 네? <laughs>